벌써 나뭇잎들이 많이 피었어. 아니, 이렇게 벌써 며칠 만에 오니까 이렇게 벌써 나뭇잎이 크게 피었는데, 진짜 푸르름이 많이 우거지고, 꽝이 바로 <laughs> 내 뒤에서 <laughs> 꽝이 울고 또, 푸드덕거리고 있네. 이놈 자식 깜짝 놀랐네. 진짜 이제 실록이 우거지는, 아니 좀 빠른 것 같아요. 지금 5월 다른 해 같으면은 취나물.
취나물 이거 올라온 거 봐요.
야, 이파리가 제법 컸어요. 커서 이거 뭐 이걸 삼겹살 싸 먹어도 되고 쌈 싸 먹어도 되겠어요. 쌈밥 해도 되겠어요. 어우, 크다 진짜 제법. 취나물 향.
좋죠.
취나물은 이 기관지 계통에 좋다고 하고요. 또 얘가 식이섬유가 풍부하니까 장에도 좋고 변비 예방에도 좋고 그렇습니다. 또 향도 또 좋죠. 취나물에 삼겹살 싸 먹어도 좋고 나물 해서 밥 비벼 먹어도 진짜 그 향이 얼마나 좋아요. 취나물 내가 좋아합니다.
봄에
첫 번째 올라오는 이 나물, 산나물, 진짜 보약이죠, 이런 거는. 여기도 있고. 야, 취나물이 진짜 난 취나물만 보면 나는 힘이 솟아나는 것 같아요. 얘들이 겨우내 땅속에서 있다가 그 뚫고 올라오는 그 생명력, 그 힘을 먹으면 얼마나 보약이 되겠어요.
아, 달래 참 좋다 이거.
좋다 진짜.
아, 왕달래 이거. 아, 뿌리가 양파만 하겠네. 달래 참. 봄에 나오는 게 봄나물이 뭐 여기저기 지천이네요. 지천이야. 아, 철쭉꽃이 아주 이쁘네요. 야, 진짜 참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색을 여기서 만들어낼까. 참 이쁩니다.
아유, 모처럼 많이.
야,
잔대싹이 벌써 이렇게 컸네. 야, 이게 잔대싹이요, 이게 잔대. 야, 잔대싹이 벌써 이렇게 컸어. 야, 진짜. 잔대, 이렇게 한번 캐봐야겠네. 야, 쉽게 캐질 것 같은데. 잔대가, 응, 맞아. 쉽게 캐질 것 같아. 쉽게 캐져요. 이야, 이야, 잔대 크다, 이건. 방울잔대 같다, 방울잔대. 이야, 진짜 잔대 크다. 둥그라네. 아주 공만하네, 공만해. 야, 야, 잔대 진짜 보기 좋네요. 좋다. 오늘 잔대 수확을 했네.
잔대가 종류가 진짜 한 3, 40가지가 된다고 해요. 그 잔대 보면은 이파리가 틀린 게 거의 같은 게 별로 없어. 다 달라. 그래서 잔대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돼요. 잔대에 대해서 공부 안 하면 몇십 가지를 알아야 되니까. 그거 모르면 잔대 그냥 지나치고 그냥 지나가요. 아, 잔대가 여기 뿌리가 바로 보이네. 바로 보여. 근데 뭐 이렇게 어렵진 않겠는데 캐기가. 나무 뿌리가 이렇게, 이것도 나무 뿌리, 이것도 나무 뿌리, 나무 뿌리 사이에서 이렇게 태어났냐? 참. <laughs> 얘가 뿌리가 깊이 못 보던 것 같아, 어째.
무슨 토끼나 산짐승들한테 뿌리가 위로 노출이 돼서 뿌리를 갉아먹었어. 갉아먹었어, 여기를. 참. 어이구, 어떡해. 그래도 잔대는 참 이쁜데. 이쁜데, 잔대가. 아, 금방 캤네요. 잔대 하나를. 참, 요런 봄에 이렇게 이 약초들이 약성이 좋아요. 여기서 겨울에 여기서 작년 가을에 이 잎에서 영양가를 요게 농축이 돼 가지고 여기 저장을 했단 말이에요, 여기다. 이 저장했던 그 영양가 양분이 다시 겨울이 되니까, 아니 봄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차츰차츰 싹을 나게 하려고 이 영양분으로 인해서 이 싹이 이렇게 큰 거야. 그러니까 이 싹도 싹대도 얼마나 이 영양가가 좋겠어요. 요 싹대만 먹어도, 요것만 먹어도 이 잔대 하나를 다 먹는 거지. 그래서 봄나물이 보약이라는 거야. 봄나물이. 그래서 아, 좋다.